안녕하십니까. e편한세상 동탄 파크아너스 A56블럭 2회차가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화성 30%, 경기 20%, 수도권 50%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신주거문화, 파밀리에, 데시앙, 파크리스, 금강, 파크아너스 2회차 이번에 경쟁률이 셀 걸로 생각됩니다. 그때 1차 때 한번 말씀드리면요. 1차 때는 경쟁률이 이렇게 약했습니다. e편한세상 동탄 파크아너스 1회차는 이렇게 경쟁률이 아주 약한 그런 상태가 됐죠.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를 발표하기 전에 이렇게 했기 때문에 경쟁률이 약했다. 그래서 이번에 1회차는 437세대, 2회차는 363세대가 되겠습니다. 지상 2층, 지상 12층, 13개동 총 800세대가 되겠습니다. 1회차 437, 2회차가 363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3908동, 3909동, 3910동, 3911동, 3912동, 3913동 이렇게 되겠습니다. 입주 시기는 2024년 12월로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공급 대상을 한번 보면 99A, 99B, 99C, 99D, 99E, 99F, 115A, 115B 대형 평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이 316, 특별히 47 합해서 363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회차 공급금액, 2회차 공급금액이 있는데 한 2, 3천만 원 차이가 나지 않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2회차가 더 가격이 비싸다. 그래서 2, 3천만 원 차이가 나는데요. 용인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 호재로서 크다. 그래서 2차가 1차보다 한 평당 한 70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 화성시 1년 이상 거주자 30%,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 20%, 수도권 50%, 세대주 세대원 주택수 관계없고요. 청약예금은 12개월 이상. 여기는 85 초과 추첨제 100%가 되겠습니다. 점수가 나쁜 분들은 추첨제 이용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는 비규제 지역 분양가 상한제, 전매 제한, 등기 후에 전매가 됩니다. 실거주 의무는 아직 통과가 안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부적으로 하나씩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남사 이동 반도체 클러스터, 또 GTX-A 2024년 수서 동탄, 또 동탄 도시철도, 동탄 인덕원선, 또 삼성전자 등 글로벌 반도체 메카로 자리 잡을 동탄 신도시 미래 가치는 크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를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면요. 이번에 여기가 전매 제한, 그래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한 경우 전매 제한 기간으로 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참고로 알기 바라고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 해당 10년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소유권 등기 이전을 완료한 경우 전매 제한 기간 지난 것으로 본다. 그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는 특이한 점이 중도금 10%, 1회차 이렇게 되겠습니다. 중도금 10%는 1차는 잔압이 된다. 여기 이것은 잔압이 이렇게 된다는 거 좀 이해하기 바랍니다. 잔압으로 해야 하니까 이거 준비를 이렇게 미리 해야겠죠. 잔금은 80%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1회차 계약 시 이렇게 내하고요. 2차 계약 시 이렇게 내야 하는데 1차가 1,000만원, 2차가 4,900만원 정도 이렇게 내야 한다. 계약금 10%니까요. 이거 참고로 알기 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중도금 10%는 납부 일정에 맞춰 자력으로 계약자가 직접 납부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특별공급 쭉 나와 있으니까 이것은 각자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신청 자격 이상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에 화성, 또 경기도, 수도권 그렇게 항상 나오는 이야기니까 참고로 이렇게 하기 바라고요. 그 다음 여기는 85 초과죠. 그래서 85 초과이기 때문에 추첨제 100% 적용이 된다. 그렇게 물론 청약 예금에 가입하여 12개월이 경과돼야겠죠.
그래서 여기 85 초과는 추첨제 100%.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발코니 확장비는 99A부터 115B까지 이렇게 가격은 괜찮다. 367만원에서 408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99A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침실, 침실 2, 거실, 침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99B형, 99B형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주방, 식당, 침실 2, 침실 3, 발코니 여기 다 놓았고요. 다음 여기에 99C, 99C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거실, 주방, 식당, 침실 2, 침실 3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 99D, 99D를 보면 이렇게 발코니, 침실, 욕실, 현관, 팬트리, 욕실 2 이렇게 되었습니다. 다음 99E, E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현관, 욕실 1, 침실 1, 거실, 그리고 침실 2, 침실 3 이런 식으로 갖다 놨네요. 그 다음 99 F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99 F형을 보니까 이렇게 침실 3, 침실 2, 거실, 침실 1, 발코니, 발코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았습니다. 99G, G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었다. 참고로 이렇게 보기 바랍니다. 다음 99 이거 H형 이렇게 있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볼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 발코니, 거실, 주방, 침실 2, 침실 3 이렇게 되었다는 거 참고로 이렇게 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이렇게 참고로 이렇게 한번 보기 바랍니다. 그 다음 115 A형, 115 A형은 어떻게 나오는가 보겠습니다. 침실 3, 알파 공간, 침실 2, 거실, 침실 1 이렇게 되었습니다. 다음 115B, 115B, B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로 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 침실 3, 침실 2, 그 다음 팬트리, 주방, 식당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여기 이게 바로 파크 아너스가 되겠습니다. 항상 여기 현장 답사해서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참고로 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발코니 확장비는 이렇게 가격이 괜찮죠. 그래서 뜻이 있는 분들은 이번에 한번 해 보실 수 있도록 말씀드립니다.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행운이 찾아오도록 기도하겠습니다.